오늘 4대4 동점으로 결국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. 이겨야 되는 경기였고 이길 수 있는 경기였는데 좀 아쉬운 무승부가 됐고, 일단 스트레일리 선수가 4실점을 했는데 좀 실망스러웠네요.
네. 일단 오늘 뭐 초반에 변화구 제구는 굉장히 잘 됐어요. 스트레일리 선수가. 오늘 정말 호투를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가짐 갖고 올라온 것 같아요. 그런데 초반에 파울볼이 좀 많이 나오면서 투구수가 많아졌던 게 이제 피로가 쌓이고 또 투구수도 조절이 안 됐고 뭐 그랬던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경기 시작 전에 저희들이 유튜브를 찍으면서 오늘부터 이루어지는 요번 주에 6경기 코리안 시리즈 같이 생각을 하고 경기를 해야 된다. 이렇게 또 저희들이 얘기를 했는데 일단 지지 않았으니까 앞으로 5경기에서 좋은 성적만 나게 되면 진짜 앞으로 나머지 5경기로 코리안 시리즈 5경기가 남았다라고 생각하고 하게 되면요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좀 아쉬운 건요, 오늘 잔루가 너무 많았습니다.
투수 쪽에서는 스트레일리 선수가 좀 아쉬웠고 사실 호수비도 많이 있었어요.
네, 그러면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4실점을 했고, 그래도 4대 0으로 뒤져 있는 상황에서 4대 4까지는 잘 쫓아갔어요.
네,
근데 역시나 이 좀 세밀한 야구가 아쉬웠다는 게 번트 실패, 그리고 번트 and 슬래시 실패, 그리고 또 손아섭 선수의 안타 때 마차도가 홈으로 들어오지 못한 거, 그리고 또 정훈 선수의 안타 때 전준우 선수가 홈으로 못 들어온 거, 사실 여기서 승패가 갈렸어요.
그렇죠. 네, 네, 네. 그러니까 아주 작은 플레이는 롯데가 그동안 보면 올해뿐만 아니고 작년, 재작년에도 약했어요. 한 7, 8년 전에만 가더라도 뻥뻥뻥 쳐서 이긴 팀이었지 그런 아주 잔 플레이 가지고 세밀한 야구 가지고 이겼던 팀은 아닙니다. 그런데 롯데가 좀 더 가을 야구를 바라보고 더 좋은 성적을 내려면 아주 디테일하게 이런 부분까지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아닌가. 이건 연습 부족에서 오는 거거든요. 선수들 경험에서 오는 거고 연습에서 오는 거예요. 근데 베이스러닝 좀 미숙했던 부분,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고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뭐 번트 실패 같은 경우도 뭐 서튼 감독이 오늘 낼 수 있는 작전은 다 냈다고 생각이 돼요. 뭐 제대로 했다고 생각이 되는데 들어맞지 않았을 뿐이지 좀 더 연습량을 좀 많이 가져가고 세밀한 야구를 한다고 그러면 오늘보다는 좀 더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래서 토요일 경기보다 선수들의 좀 컨디션이 살아났다는 게 마차도 선수, 손아섭, 전준우, 안치홍, 한동희, 정훈 이 선수들이 다 멀티히트를 기록했어요.
네. 오늘 안타를 엘지보다도 훨씬 많이 쳤습니다.
네.
예, 14개 안타인가를 치고 볼넷 3개를 골라나갔는데 투수들도 또 올라와서 볼넷을 안 보내려고 또 애쓰는 모습도 보였고요. 롯데 선수들이 어떻게든지 또 나머져 있는 경기들을 이기려고 이기는 경기를 하겠다 이런 의지가 보였어요. 찬스 때 살리지 못했을 뿐이고 그거는 아까 허형범 캐스터가 지적했다시피 작은 부분, 이런 디테일한 부분에서 롯데가 좀 부족했다. 이건 뭐 앞으로 또 개선해야 되는 부분이고 내일 경기에서도 이런 경기가 나오면 안 됩니다.
네.
예.
내일 경기부터 또 이제 나머지 5경기 좋은 플레이를 좀 했으면 좋겠네요. 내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